와, 이건 버프야 너프야? 도저히 모르겠는데? 자, 이번 구월 십일 pbe 업데이트에 아지르가 굉장히 큰 패치를 받았습니다. 버프인지 너프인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어디냐 아지르야. 찾았다. 자, 그 길이만 봐도 엄청나게 바뀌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위에서부터 읽어봅시다. 기본 체력 증가했죠. 자, 체력 재생 감소했습니다. 일 점 삼팔사팔에서 일 점 삼팔, 영 점 영영사팔이 감소했고요. 자, 기본 이동 속도가 삼백이십오에서 삼백삼십오로 증가했습니다. 와우! 거북이가 드디어 비둘기가 됐습니다. 이동 속도는 트페랑 같죠? 좋구요. 자, 사막의 맹습. 주문력 개수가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라이엇이 Q가 굉장히 강했다고 생각하고 있었나봐요. 자, 다음 시전 사거리가 팔백칠십오에서 칠백이십오로 감소했습니다. 백오십오가 감소를 했는데 백오십오가 얼마나 큰 수치인지 감이 잘 안 잡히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틀린의 사거리가 육백오십이죠. 그리고 시비르의 사거리는 오백입니다. 원딜 중에서 가장 긴 놈과 가장 짧은 놈인데 케이틀린에서 백오십을, 백오십오를 빼버리면 사백구십오로 시비르보다 사거리가 짧아집니다. 그 정도의 사거리예요. 가장 긴 놈을 가장 짧은 놈으로 만들 수 있는 사거리죠. 뭐 그렇다 치십시다. hitbox가 약 칠십 유닛만큼 늘어났습니다. 이건 독감 걸린 사람한테 안약을 주는 겁니까? 병 주고 약을 줬는데 다른 약이에요. 그렇고요. 자, 재생 대기 시간이 십구 팔칠육 초에서 십일, 구 점 오, 팔, 육 점 오, 오 초로 변경되었습니다. 초반에 십일 초가 늘고 만렙에 일 초가 줄었네요. 음, Q를 굉장히 선을 올리게 강요를 하는 선, 강요를 하는 게 아닌가. 예. 뭐 그렇게 뒤 위에 있는 주문력 개수 사거리가 너무 커서 사거리는 뭐 크게 다가오지도 않습니다. 사막의 맹습 큰 너프를 먹은 것 같고요. 자, 다음 읽어보도록 합시다. 자, 일어나라. 모래병사의 기본 피해량이 변경되었습니다. 전체 레벨에서는 증가했지만 십팔 레벨에서는 약간 감소했습니다. 육십에서 백팔십오까지. 자, 현재 지금 아지르 수치는 오십에서 백구십오까지인데 십이, 십이 늘어났고 만렙에서는 십이 줄어들었죠? 이거는 굉장히 좋은 패치인 것 같습니다. 지금 아지르는 초중반에 굉장히 약한데 그걸 보완하고 후반에 강함을 약간 가져간다. 음, 이거는 그럴만했다. 아, 그럴만했다. 레벨당 모래병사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어? 재충전 시간이 십구 팔칠육 초에서 오 칠 점 오 blah blah blah. 자, 이것도 초반에 이 초가 줄어들었네요. 이거는 굉장히 좋은, 어, 좋은 패치인 것 같다 생각하고요. 사정거리가 사백오십에서 오백으로 증가했습니다. Q를, Q의 사거리를 가져간 병을 요 약으로 살짝 커버를 치려는 생각이 아닌가. 아, 어쨌든 그렇고요. 모래병사의 지속시간이 구 초에서 십 초로 증가했습니다. 음. 아질의 기본 공격 명령 시전 시간이 영 점 오 초에서 영 점 삼오 초로 감소했습니다. 어우, 후딜이 줄어들었으니 무빙 샷이 살짝 쉽겠네요. 모래병사 비활성화 거리 팔백에서 육백육십으로 감소했습니다. 와우. 음, 독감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최소 종합병입니다. 아, 약이 듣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아지르가 병사에게 멀어지면 이제 차렷 자세로 가만히 있는데 그게 비활성화거든요. 그러면은 기본 공격을 명령을 해도 병사들이 공격을 안 합니다. 그 사거리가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너무 싫고요. 자, 모래병사는 더 이상 와드 혹은 창신구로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럴 수 있어. 어, 다른 미드 놈들이 이거, 이거 시위했네. 아지르 혼자 너무 편하게 와드 지운다고 시위했네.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신규 효과, 전장에 세 명 이상의 모래병사가 있거나 아지르가 세 명 이상의 모래병사를 소환할 때마다 오 초 동안 추가 공격 속도를 얻습니다. 음, 그럴 수 있다. 뭐가 그럴 수 있다야? 이거는, 어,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 패치인 것 같습니다. 라인전 단계에서 모래병사 세 명 이상을 쓴다? 이거는 솔직히 조금 힘든 얘기가 아닌가? 물론 한타 phase에서는 뭐 한 번 정도 그럴 수 있어요. 예. 한타 phase에서 한 번 쓸 수 있다. 어. 아지르에게 사거리를 줄이는 대신 공격 속도를 일단 어느 정도 줘보겠다. 어, 그 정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다음 신기루. 자, 보호막이 이제 칠십 퍼센트 주문력 개수로 갔습니다. 음, 그렇구요. 버프죠? 아지르의 이가 이제 아지르에게 즉시 보호막을 부여합니다. 와우. 이것도 이제 아지르가 이제 챔피언에게 부딪혀야만 쉴드를 얻었는데 이제는 그냥 이만 써도 보호막이 생긴다는 거죠. 리븐의 이처럼. 음, 나쁘지 않습니다. 이건 도망갈 때나 뭐 들어가서 궁으로 넘겨버리려고 할 때나 뭐 다 유용하겠네요. 자, 보호막의 지속시간이 사 초에서 일 점 오 초로 감소했습니다. 음, 뭐 즉시 보호막이니, 어, 즉시 보호막이니 이 정도 너프는 오히려 라이엇이 생각을 잘했다. 즉시 보호막인데 사 초였다면 바로 그냥 나오자마자 너프를 먹었을 것이다. 자, 생각되고요. 돌진 속도가 천칠백에서 천사백으로 감소합니다. 이거는 지금 구월 십사일 pbe 패치에서 다시 롤백이 됐습니다. X.
신규 효과. 아지르가 적 챔피언을 적중시켰다면 돌진 너머 쭉 새로운 병사 한 명을 충전합니다. 와우. W에 있던 신규 효과와 겹쳐지는 효과죠. 모래병사 한 명을 충전하는 거죠. 그러니까 라인전 단계에서 너는 사거리로 때릴 생각을 하지 말고 더블유이큐로 들어가서 인파이트로 그냥 공격 속도를 얻은 다음에 오지게 패거라. 그 소리죠. 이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것도 나와봐야 할 것 같네요. 자, 황제의 진영. 재사용 대기 시간이 백사십, 백이십, 백십 초에서 이 백이십, 백오, 구십 초로 감소했습니다. 뭐 대략 이십 초가 줄어들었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벽의 크기가 사, 오, 육 명에서 오, 육, 칠 명. 벽 크기 증가하고요. 자, 이제 벽을 이루는 병사들이 이동하고 있는 동안에만 적의 돌진을 방해합니다. 최종 목적지에 도달한 이후에는 일반 지형처럼 행동합니다. 이거는 그거죠. 아지르가 궁을 쓴 그 영 점 오 초의 그 순간에만 밀어내고 그 이후에는 황제 진영의 방패병들이 파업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놀고 먹어요. 애니베아의 뼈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일단 아칼리나 야스오나 뭐 피즈 같은 챔피언들을 상대할 때 조금 애로사항이 필 수 있는 패치네요. 전체적인 평가를 보자면 Q 심각한 너프에 W 보류. 신규 효과가 너무 지금 특이해서 파악을 할 수가 없습니다. 보류. E 신기루 버프입니다. 이거는 이보다 더 좋아질 수 없을 것 같아요. 버프. 자, R 너프입니다. 벽 크기가 늘어났지만 더 이상 밀어내지 않기 때문에, 아, 물론 처음엔 밀어냅니다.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R은 너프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만 아지르 평가 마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